무효설이에요. 그죠? 여기다 적어놔. 무효설. B는 뭐야? 폐지무효설이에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얘네들의 판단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를 고르는 거였어. 자, 봤더니 독일은 무효설이고 오스트리아는 폐지무효설을 기초로 한대. 자, 봤더니 독일은요, 연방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내릴 수 있는데 위헌 판결을 내리지 않고 실질적인 의미에서 해당 법을 무효화하는 변형된 판결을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오스트리아는 이 해당 사건의 범위를 확대해서 청구된 사건뿐만 아니라 구두심리가 시작될 때까지 계류된 모든 사건을 해당 사건으로 처리한대. 그러면 얘는 형평성이 있니 없니? 형평성 있어 없어? 청구된 사건뿐만 아니고 이 모든 연관된 모든 사건에 해당 사건으로 처리한다는 건 형평성이 있어요? 안 있어요?
없어요.
있죠. 내가 동성동본 아까 말했잖아. 내가 그것을 문제 제기를 해야지만 그걸 해결해주면 위헌이라고 얘기해주면 그건 형평성이 없는 건데 그냥 이제부터는 그러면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 모두 적용해준다고 해봐. 그럼 형평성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자, 여기 4번 보면 해당 사건을 확대하는 것은 법의 안정성을 위한 게 아니고요. 뭐겠어요? 형평성을 위한 조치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4번이에요. 그 다음에 4번. 기억의 이유를 추론했을 때 적절하지 않은 거. 이거는 좀 맞춰줘야지. 이거는 지금 대표성이 없는 것에 대한 한계를 얘기한 거야. 헌법재판소가 대표성이 없는 것에 대한 한계를 추론했을 때 적절하지 않은 거야. 자, 이거 채원이 뭐야? 2번? 2번? 아, 잘했어요. 이거 거의 못 맞췄는데 잘했습니다. 자, 2번 뭐예요? 왜요? 왜? 자, 얘들아, 국회 인사청문회를 반드시 거쳐야 하는 건 이 헌법재판소가 대표성이 없기 때문에 이거 해결책이에요. 그죠? 한계가 아니고 해결책이야, 이거는. 이거는 맞출 수 있어야 돼. 4번. 오케이? 2번입니다. 잘했고. 자, 10.